두 번째로 큰 도시인 포르투에 왔기 때문에 시내 도시 관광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행객 모드예요. 일단 커피 한 잔이랑 에그타르트 먹으러 가고 있어요. 강 쪽으로 나가보면 커피숍이 많지 않을까. 도시 자체가 너무 이뻐. 저기 보이는 강 이름이 도우로 강인데 이제 강 쪽으로 엄청 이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어제 자전거 타고 오면서 보니까. Hola. 야. 그거 여섯 개 샀는데 두 개는 먹고 저 위에 다리 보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에그타르트 여섯 개랑 라떼 한 잔 해서 칠 점 구오 유로 나왔으니까 한 만 원? 만 원 썼습니다. 에그타르트 생각보다 맛있네. 두 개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세 개 먹었어. 여기 바로 위가 동루이스 일 세 다리인데 이쪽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몇 걸음 안 걸었는데 너무 이뻐서 멈추게 되네. 이 도로 강을 따라서 건축물들이랑 자연이 너무 조화롭게 잘 돼 있어요. 아, 어제 백 킬로미터 탄다고 허벅지 알배겼습니다. 포르투 관광객들이라면 모두 다 오는 곳. 엄청 유명한 다리입니다. 여기로 올라가 봅시다. 저기 케이블카도 있네. 여기에 걸려있는 빨래조차 갬성 넘치구만. <laughs> 너무 귀엽게 걸어놨네. 이거 어떻게 건 거지? 아이고 허벅지. 아, 허벅지에 모래주머니 달아놓은 것 같네 이거. <laughs> 다리가 너무 무거워졌어요. 일로 가면 되나? <laughs> 밤에 오면 더 이쁘겠다, 야경이. 포르투가 한눈에 보이는구나. 와, 여기 반대편도 이쁘네. 우와. 이렇게 풍경 보면서 이 동루이스 일 세 다리를 건너면은 저 바로 앞이 어, 인기 있는 모로공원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잔디밭. <laughs> 곰돌이 탈 쓰고 왔. Hola. 와, 한눈에 다 보인다.
오, 바람. 아니, 포르투갈 들어오고 나서부터 바람이 엄청 세요. 장난 아니야 여기. 내일부터는 또 비 온대요. 찾아보니까 포르투갈이 사월이 우기라고 하더라고요. 불가피하게 우중 라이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아래쪽 다리는 한창 공사 중이네요. 그래도 이쁘다. 지금 저는 볼사 팰리스라는 데를 가고 있어요. 볼사 궁전인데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입장료가 있는 곳이라 한번 가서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여기로 지나갔는데 여기가 볼사 궁전이었습니다. How much is it for?
If you are a student, six fifty. If you are adult, ten euros.
Mm-hmm.
You cannot go without guide, it's mandatory.
Yeah. Uh-huh.
Because this building still be a place of workers.
Uh, can I see right away or do I have to wait?
Well, if you want in English, the next one's gonna be at two o'clock. See you soon.
Yeah, see you soon. Yeah, thank you. 무조건 가이드가 붙어야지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그럼 지금 밥을 먹어야겠다. 호스텔 친구가 알려준 로컬 식당으로 가겠습니다. 밥 먹고 볼사궁전 보러 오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내일부터 비 온다는데 이거 내일 비 오는 날씨 맞나? 오늘 웬만하면 포르투 마을을 다 꼼꼼히 보고, 아, 아까 에그타르트를 네 개나 먹어버려서 배가 아직 좀 안 꺼지긴 했는데 시간이 좀 남았으니 점심 먹으러 가자. 아, 사람 진짜 많다. 여기도 포토존인가 보네. 밥 먹으러 가는 길에 관광 명소가 다 있네. 저 앞에 보이는 파란색 그림이 있는 성당이 까르모 성당입니다. 식당이 여기 근처인데, 아, 여기다. What is C C C C.
Sim, sim, sim. One.
네, uno and then vinho.
Sim. Vinho.
Uh, glass of vinho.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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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te wine or red wine?
아, 아, red wine.
Red wine?
Yeah, C C. 친구가 자기는 이거 먹는다고 무조건 이거 먹으라 그래서
Dá licença aqui.
엄청 심플하네. 음! Obrigado, obrigado.
Red wine. Obrigado.
어, 이거 음, 고기가 완전 부드러워요. 그냥 고기랑 빵이 전부입니다. 너무 맛있어. 고기가 엄청 커요. 이 메뉴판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맛있다. 점심으로 딱 좋네. 와인 한 잔이랑 빵 먹고. Obrigado, obrigado.
Obrigado. Obrigado.
엄청 큰 고기가 든 햄버거 같은 빵이랑 와인 한 잔 먹었는데 삼 점 삼 유로예요. 뭐야, 얼마야 그럼? 삼 점 삼 유로면 사천 원이야, 사천 원. 와, 개꿀인데? 여기 또 가야겠다. 볼사궁전 보러 가겠습니다. Obrigado. 여기가 까르모 성당입니다. 입장료는 삼 점 오 유로. 아까 밥 먹은 거보다 더 비싸요, 입장료가. 여기 줄이 왜 이렇게 긴가 했더니 여기가 렐로 서점이라는 곳인데 엄청 유명한 포르투의 서점이라고 하더라고요. <gasps> 줄이 이렇게 길어? 여기 앞에 보이는 시계탑은 끌레리고스 성당 시계탑인 것 같습니다. 어, 와인 한 잔 먹었는데 알딸딸하냐. 여기서 동루이스다리 제대로 보이는구나. Hello. Yeah.
This would be my face without masks. But unfortunately, we have to wear masks and we still have it, so please keep your masks on your face for all the tour. Well, before Portugal, we have Spain with the two lions and the two castles.
나라 소개 중.
When called this room, the gold room, is not hard to guess. It's with a lot of pleasure that I show you the panoramic room.
오.
Welcome. De rien, madame.
이거 보여주려고 이렇게 아꼈구만.
So very welcome to the city of Porto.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and welcome to Porto.
가이드를 통해서 볼사궁전 꼼꼼히 자세히 다 보고 나왔습니다. 한 1시간 정도 걸리긴 하네요. 여기가 포르투 대성당이에요. Buen camino. 저 여기 포르투 성당에서 제 숙소까지 걸어서 한 삼 분 거리입니다. 이제 바닷가 쪽으로 트램을 타고 바다를 보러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 빈티지 트램을 한번 타보고 싶어서 트램 타러 한번 가볼게요. 아, 어제 본 요쪽이 트램 타는 곳이구나. 여기가 시작점이네요, 트램. 줄이야? <gasps> 사람 너무 많은데? 편도가 삼 점 오 유로고 여섯 시 반 거 타면 될 것 같은데요? 일곱 시 반이 막차구나.
How many tickets?
One.
One ticket, three fifty.
Obrigado. 트램 탔습니다. 포르투 중심가 시내부터 여기 바닷가 끝쪽까지 삼십 분 딱 타네요. 삼십 분. 여기가 이제 도우로 강이랑 바다가 만나는 곳입니다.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파도가 갑자기. 여기 버스 기다리시는 분들이랑 얘기를 좀 했는데 버스가 안 와요. 이 거의 막차 때 타가지고 트램이 끊겨서 기다리다 보면 오겠지? 여기 오백 번이라고 적혀있는데. 석양이 진다. 버스 기다리다가 해 떨어지는 거 보겠네. <laughs> 여기서. 이것도 뭐 나쁘지 않지. I think that place is fake station. But here no five hundred, right?
Exactly.
Yeah, but five hundred <laughs> is stopping. 버스 다음 거 타려면 한 삼십 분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짜자.
운이 좋구만. 원래 여기서 해지는 걸 볼 생각은 없었는데. 개꿀. 아. What's your name anyway?
Caroline.
Caroline. My name is Jin.
June.
Jin.
Jin.
여덟 시 십팔 분. 근데 아직도 해가 안 졌어. 한 여덟 시 반은 돼야지 어두워져요. 버스 드디어 왔다. Obrigado. Bye. <laughs> Have a good trip.
You too.
Yeah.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저녁. 오, 야경. 축제구나. 어, 여기다. Vinho?
Vinho?
Vinho verde?
Vinho verde? Yes, I have this one here.
Yeah. Vinho verde.
The green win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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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one. I wanna get it.
Green wine?
Obrigado. Bacalhau 생선 대구 요리 먹겠습니다, 오늘. Obrigado.
Nada.
음. 이거 뭐야? 얇게 썬 감자칩이랑 대구 생선이 같이 버무려져 있는 요리네요. 솔직히 지금 풍경이랑 음악이 다 하고 있다. 아, 잘 먹었다. 음식을 너무 맛있게 먹게 해준 형님에게 이 유로 주고 가겠습니다. Obrigado. 밥 먹는 내내 너무 행복했어요. 저 형님이랑 이 풍경 덕분에 아, 음식이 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아까 낮에 갔던 저기 언덕 다시 가서 야경 한번 구경하고 오늘 숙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만족스러운 하루구만. 어제의 힘듦이 아주 싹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야. 뭐야, 이 맥주 개 맛있는데? 어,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다 이거.
There's a new day to wash away the pain.
오늘 포르투 둘러보기 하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
There's a new day to take away your sorrow, and the old ways get washed out by the rain. Darling, you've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cause I promise you this.
E o fado de Coimbra é um fado mais lírico e romântico, digamos assim, como o fado de Portugal, uh, e é muito ligado às tradições.
If you try to get some sleep.